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더 K9 차량입니다. 더 K9 중에서도 플래티넘 투 모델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겨울철이고 눈이 오는 계절이잖아요. 사륜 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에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 그리고 외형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이천이십 년식의 차량으로 준비했고, 주행거리 또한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 보증기간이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더 K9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포함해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 아주 신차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저 김현우 대표가 준비했습니다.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 케이나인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그리고 김현우 대표가 파격적인 금액에 그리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까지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시고요. 또 만약에 침수 판정일 시 백 퍼센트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더 K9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더 K9 플래티넘 투 모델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주행거리가 이제 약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 그리고 연식 또한 이천이십 년식이라 굉장히 깨끗하고 준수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 놔서 외형만큼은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전방 카메라, 그러니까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역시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본닛을 보이고 있는 더 케이나인의 본닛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운전석의 헤드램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더 K9 차량에는 이렇게 turn signal 형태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흠이나 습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는 더 케이나인의 헤드램프 모습입니다. 더 K9 차량의 전면부 모습인데 앞쪽에 그릴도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그릴도 바뀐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크롬 몰딩 또한 어, satin 그릴이라고 해서 정말 고급스러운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는 더 케이나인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운전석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쪽에 단차나 그리고 문 쪽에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휠 타이어 부분인데 휠은 기스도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입고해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휠 같은 경우도 복원을 다 맞춰놓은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흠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도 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트렁크 쪽 살펴봐 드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아래쪽 범퍼 쪽으로도 정말 깨끗한 상태의 범퍼를 보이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대형 엘이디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 K nine 차량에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K nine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더 K nine 차량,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요즘 골프 좋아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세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트렁크 플레이트 또한 이렇게 고급스럽게 크롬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차량 측면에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정말 외관 상태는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에 캐릭터 라인에 뭐 단차나 그리고 문에 문콕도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더 K nine의 측면 영상입니다. 조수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 휠 타이어 부분인데 휠은 역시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기스가 있습니다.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에 휠 타이어 부분이에요. 휠에는 역시 이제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앞쪽에 타이어 tread는 앞쪽 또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더 K nine 플래티넘 투 모델 외관도 다 살펴봤습니다. 사륜구동의 차량이고 외관 상태는 주행거리가 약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저희가 기스가 있으면 대형 차량에 맞게 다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휠 상태 또한 기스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는 더 K9 플래티넘 투 사륜구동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옵션하고 실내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K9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부분이에요. 앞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에 걸맞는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곳곳에 고급스럽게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더 K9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곳곳에 크롬을 아낌없이 사용해서 정말 고급스럽고 세련된 실내를 가지고 있는 더 K9의 실내 모습입니다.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약 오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정말 깨끗한 상태의 가죽 시트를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어요. 앞뒤로 조절을 할 수 있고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고 요추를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무릎 부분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니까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차선 이탈 버튼이라든가 후측방 경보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알려주는 기능이에요. 이게 안전성에서도 굉장히 안전한 기능이에요. 뭐 긴급제동이라던가 이렇게 차선 이탈, 뭐 후측방 뭐 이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도 굉장히 안전한 기능이고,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는 기능이니까 대형 차량 구매하시는데 이제는 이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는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이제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오토 파킹의 버튼이 보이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K9 차량 실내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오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그러니까 일반 부품까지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차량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뭐 엔진 상태라던가 이런 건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정말 좋은 엔진 상태를 보이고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앞쪽 계기판만 보셔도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 있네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걸 계기판만 봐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K9 플래티넘 투 모델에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깜빡이를 켜시면 이렇게 사각지대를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뭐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핸들을 보이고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우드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고급스러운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버튼이 여기에도 이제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좌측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기능하고 모드 버튼의 기능이 보이고 있고, 음, 음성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핸즈프리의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 차량의 핵심 옵션이죠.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Smart cruise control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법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속도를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이 세팅이 됩니다. 그럼 이제 브레이크나 그리고 악셀을 밟지 않아도 이 차가 알아서 자율주행을 해요. 그 다음에 앞차의 간격을 이 버튼 눌러가지고 조절하시면 되는 정말 편리하고요, 정말 안전한 기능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mart cruise control하고 찰떡궁합인 옵션이 있죠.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에이치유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가 이 차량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내비하고 smart cruise control하고 그리고 에이치유디하고 세 가지가 연동이 돼서 내비 설정하시고 전면 주시만 하면 됩니다. 저 앞쪽에 유리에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과속이라던가 모든 기능, 그러니까 거의 모든 기능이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 에이치유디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이 차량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형 모니터가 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게 터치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터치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이 내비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요. 이천이십 년 전부터는 내비를 업데이트를 하시려면 뭐 기아를 가시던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내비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내비를 가지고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더 K9 플래티넘 투 모델에는 이렇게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전장이 워낙에 길고 그리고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사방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출차나 주차를 하실 수 있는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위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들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이런 버튼들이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라든가 운전석, 운, 열선 핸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공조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가운데는 정말 고급스러운 레트로 감성의 아날로그 시계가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더 K nine 차량 이천이십 년식부터 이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년식 차량들은 무선 충전 기능이 없는 차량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차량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브레이크에 발을 올려놓고 있지 않으셔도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사용해 보시면 차가 홀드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호 바뀌시면 출발만 하시면 되고요. 언덕에서 밀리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디아이에스의 그런 셔틀, jog 셔틀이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고, 도어 트림 역시 곳곳에 크롬으로 모든 걸 마감을 해 주어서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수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가죽 상태인데 조수석은 정말 주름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 실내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실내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의 영상이 앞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더 K nine 차량의 이제 앞쪽 좌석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하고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K nine 뒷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깔끔하게 크롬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깨끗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K nine 플래티넘 투 차량에는 수동이기는 하지만 뒷좌석에 플라이비 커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더 K 나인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뒷좌석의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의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깨끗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은 그렇게 많이 착석을 하지 않으셨나 봐요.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이렇게 전동 시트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조수석하고 운전석하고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어야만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가 뒷좌석에 있기 때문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칠십사고 그리고 앞좌석을 촬영하느라고 뒤로 굉장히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앞좌석이 손끝이 닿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플래티넘 투 모델에는 이렇게 뒷좌석 에어 벤트가 있죠. 뒷좌석도 에어컨이 나오는 에어 벤트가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는 더 K9 차량이에요. 실내 들어와서 뒤쪽 좌석 가죽 상태 살펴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armrest인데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간단하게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자, 더 K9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그리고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더 K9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그리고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영상 간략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더 K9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조수석의 뒷문하고 뒤쪽 휀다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뭐 앞쪽에 엔진 쪽 사고라든가 그리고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신차 보증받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차량 주행하는 대로 전혀 문제가 없는 그냥 단순 교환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에요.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죠. 그리고 외형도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이천이십 년식 차량인데요. 그 대표적인 게 내비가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고요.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외형 상태는 전면 쪽의 그릴 부분이라던가 곳곳에 크롬을 더 많이 사용을 해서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한 이천이십 년식의 더 K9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 되기 전까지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부품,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에이에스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눈이 오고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필요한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더 K9 플래티넘 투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저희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더 K9 차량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삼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플래티넘 투 모델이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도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 신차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삼천구십만 원에 연말 맞아서 진짜 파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신 분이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그리고 특가 차량으로 판매하는 여러 차량들 업로드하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